어서 오십시오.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네, 맛있는 라면을 끓여봐요. 게임 방법. 냄비에 물을 부어 요리를 시작할 수가 있다. 물을 붓기 위해서는 주전자의 손잡이를 클릭한다. 그리고 원하는 냄비의 안을 클릭해준다. 라면과 스프는 아무 때나 넣어도 되지만 파와 계란은 꼭 물이 끓일 때 넣어야 맛있다. 야, 너무 복잡한데? 물을 부을 때와 마찬가지로 라면, 스프, 파, 계란을 각각 클릭한 다음에 냄비 안을 클릭해준다. 요리가 다 되면 클릭하여 쟁반에 가져온다. 라면이 놓아지면 평가가 되고 라면의 맛을 통해 마늘 채우면 성공. 남은 냄비는 냄비가 타버렸을 때 대체되는 되고 있다. 없으면 대체되지 않는다. 오케이. 파와 계란, 물을 넣고 파. 오케이. 한번 첫 번째 도전. 오, 뭐야 뭐야 뭐야, 얘 벌써 탔는데? 이거 어떻게 꺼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냄비가 타버렸. 불을 이거 못 끄나? 근데 원래 이게 냄비가 타요? 뭐야 뭐야, 주전자가 안 떨어져. 뭐야 뭐야, 물이 없어. 예, <laughs> 잠깐만, 잠시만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꺼? 다시 하기 어떻게? 잠깐만. 그러니까 물을 넣고 라면 넣고 스프 넣고 파 넣고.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완성. <laughs> 맛이 정성이 없대. <laughs> 좋았어. 어, 나 정성 다해서 했는데 왜 정성이 없다고 하시지? 어? 탄 걸 오케이. <laughs> 면 넣고 스프를 넣고 끓일 때 이때. 아, 너무 짜다고? 미안. 끓일 때 계란이랑 파. 짜다고? 어떻게 해야 맞는 거지? 면 넣고 스프, 파, 계란. 레시피가 이게 아닌가 봐. 스프부터 넣어볼까? 이따. 짜다고? <laughs> 너 설거지. 나 설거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냄비 2개 물 붓자마자 그냥 재료 전부 와라락 넣어. 냄비 2개 물 넣고 재료 와라락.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냄비 하나, 냄비 둘, 재료 그냥 와라락. 스프, 스프, 물, 스프, 재료 와라락, 재료 와라락, 와라락, 와라락. 타지마, 안돼! 다시 물 하나, 재료 와락. 재료가 클릭 안 돼. 야, 이거 먼저.
뭐야, 이 스프 안 들었어. 미안. 근데 이게 색깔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짜구나. 아, 물 두 개지? 자, 물 두 개. 그다음에 재료 말아라. 오, 실수했다. 그래도 아까보다 올라왔는데 수익금이? 오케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오, 이거 괜찮다. 근데 정성이 없는데 이 당시에 800원이면 진짜 많이 주시는 거 아닌가? 아, 아닌가? 라면 심플하세요? 미안해요. 아, 재료부터? 이 다음 재료부터 나와야겠다. 이거 너무 재료부터 나오는데? 안 돼! <laughs> 아, 재료. 물 저리가. 이거 괜찮겠다. 오, 수익금 올라오고 있어. 물, 물, 물. 아, 아니다. 미안해. 스프. 계란 넣고. 라면 너무 심플하신가? 물 넣고. 파. 계란. 6,400원 됐어. 딱 한 번만 더 도전해볼까? 면, 스프, 물. 끓이면 파계란. 팔팔 끓기 전에 주기. 면, 스프, 물. 끓이면 파계란. 오케이. 수익금 계속 올라가니까 한 번 더 도전. 발음이 안 되냐? <laughs> 한 번 더 도전. 스프, 면, 스프, 물. 이것도 면, 스프, 물. 지금쯤. 지금쯤. 아, 물 내려놔. 면, 스프, 면, 스프, 물, 물. 계란, 파. 계란, 파. 오, 아주 좋아 떴어. 아주 좋아. 미안, 스프, 면, 스프, 물, 물, 파, 계란. 오, 맛있겠네? 맛있겠어요? 미안. 아, 이거 안 넣었다. 스프, 스프. 조금 더 올랐다. <clears throat> 면 먼저 하면 1,000원, 10,000원 안 나온다고? 이 목표가 10,000원이 넘는 거지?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오케이. 진짜 마지막 한 번 더. 약간 느낌 왔어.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
계란, 파. 아니었어? 미안. 계란 넣었다. 계란 넣었다. 아주 좋았어. 이거 안 눌러줘.
왜 이렇게 안 그러지? 아, 불안하다. <laughs> 야, 여기서 더 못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어렵네. 야, 이거는 어릴 때는 못 깨겠는데? 어쨌든 스태프분들이 들고 오신 슈의 라면 가게 <laughs> 해봤는데, 야, 예, 저도 어릴 때 해보진 않았는데 <clears throat> 이런 게임이 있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야, 이거 어릴 때 못했을 것 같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저 라면으로 10,000원을 벌지? 12,000원 번 적 있다고? 이걸로 12,000원이 벌어져요? 15,000원까지 갔다고? 라면 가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